오늘은 2020년 7월 23일 저녁 9시입니다. 지금 1편에서부터 25편까지 옥에티, 그 유명 저자들한테 유명 목사님들의 그 내용 속에서 조금 이렇게 옥구슬에 티가 있었던 것들을 이렇게 쭉 적어 나왔죠. 지금 그걸 이제 수정하는 것들을 쭉 만들어 왔는데 25편하고 26편, 지금 찍는 게 26편이죠. 조금 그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먼저 내용을 한번 보고 할게요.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의 그 족보를 쭉 보면은 여인들이 다 남자인데 여인들이 딱 5명이 등장해.
어, 맞아. 아, 뭐, 어,
5명이 딱 등장해. 첫 번째 여인이 누구냐면은, 첫 번째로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냐면 바로 유다의 며느리인 다말이야.
어,
다말은 가나안 여인이었어. 가나안 이방 여인이었어.
아, 이방,
다말이. 그런데 시아버지 유다가 다말에게 뭐라고 약속했냐면은 대를 잇게 해주겠대. 겠다고, 자식을 낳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단 말이야. 그런데 다말은 알고 있었어. 이것이 거짓말이었다라는 거를. 그래서 시아버지인 유다를 속여서 결국 마태복음 1장 3절에 보면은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은 여인이다라고 다말은 이렇게 지금 시아버지에게서 애를 낳은 거야.
아, 오마이걸.
굉장히 좀 이상한 사건이지?
아, 어,
근데 사실은 다말은 단순히 자식을 낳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의 입지를 만들기 위해서 유다 시아버지와 동침해갖고 애를 낳은 게 아니야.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시아버지인 유다가 무슨 말을 하냐면 창세기 38장 26절에서 그는 나보다 옳도다. 그가 한 행위는 자기가 한 것보다 옳다고 얘기했어. 그 다말이 한 이와 같은 행위가 옳도다.
다말이 한, 아,
이렇게 말을 통해서 이 유다가 한 말을 통해서 결국 다말은 유다가 어떤 존재인지, 이 가정이 어떤 가정인지, 이 가정이 어떤 가정이야? 하나님의 나라를 잇는, 하나님의 자손을 잇는 가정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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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나라를 잇는 그 가정이라는 거를 이 다말이 알고 있었어. 이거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자손을 잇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일을 한 거야. 오직 유다의 후손을 잇기 위해 다말이 이와 같이 한 일이라는 걸 누가 알고 있었어?
아,
유다가 알고 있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신기하다.
두 번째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생 라합이야.
아, 어, 그죠, 그죠.
그치? 라합은 패역한 가나안 족속의 여인이야. 이 사람도 이 여인도 이방 여인이야.
아,
그리고 여리고 성의 기생이었어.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들어왔어. 이거 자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어.
어,
들어왔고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믿으면서 나아가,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듣고 믿었기 때문에 정탐꾼이 왔을 때에 이 사람들을 자기 목숨을 걸고 숨겨준 거야. 도와줬다라면 결국 하나님의 사람들을 목숨을 걸고 도와준 거야.
그래서 그 훗날 라합은 살몬과 결혼해서 마태복음 1장 5절 살몬은 라합에게서 누구를 낳았다? 보아스를 낳고 라고 기록한 거야.
오,
그 다음에 세 번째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야? 룻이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룻.
그죠?
룻은 이방 민족 중, 이 여자도 이방 여자야. 이방 민족 중에서 영원한 저주를 받는 모압 족속의 여인이야. 하나님이 모압은 영원히 저주하셨거든. 하필이면 그 모압 족속의 여인이야. 그러나 룻은 하나님의 백성이 너무나 되고 싶었어. 누구 때문에? 나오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의 열망이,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다라는 그 열망 가운데에 바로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자기 족속을 버리고 자기 땅, 자기 족속의 땅을 떠나서 이스라엘로 들어가면 사실은 멸시와 천대를 받을 걸 뻔히 알면서도 단 하나, 오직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다라는 그 간절함, 일념 때문에 자기 족속을 떠나서 이 시어머니를 따라 아무런 보장도 희망도 없는 이스라엘 땅으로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온 여인이 바로 이 룻이야. 이런 룻이 장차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면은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라고 보아스와 결혼해서 오벳을 낳은 여인이야. 그 다음 네 번째로 누구냐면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냐면 헷사람 마태복음 1장 6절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야. 밧세바가 누구야?
아, 아, 그죠?
솔로몬의 엄마지? 네, 밧세바는 남편 우리아가 다윗의 왕에게 비참하게 죽는 큰 고통을 겪어. 그리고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누가 뭐가 돼?
아, 그죠?
왕비가 돼. 그래서 이 밧세바는 마태복음 1장 5절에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우며 뿐만 아니라 다윗이 그토록 소망했던 성전을 건축한 왕인 솔로몬을 낳은 여인이 바로 이 밧세바야.
그죠, 그죠? 지혜와 지혜.
이스라엘 왕에게는 사실은 그러면 도대체 이 솔로몬, 이 밧세바는 도대체 왜 이 계보에 이렇게 속했냐라는 의문이 가질 수도 있어.
그죠.
근데 솔로몬 왕은 사실은 어떤 왕이었냐면은 맨 초창기에는 열왕기상 3장 10절에 보면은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초기 행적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원한 것보다 더한 복을 주실 정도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에 굉장히 흡족했던 그런 왕이었어.
아,
솔로몬이었어. 초창기 때는.
그죠?
그래서 사실은 밧세바가 그때 당시에는 왕들이 이 자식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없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해. 그럼 누가 그럼 이 자식에게 영향을 미쳤냐? 어머니야. 어머니의 신앙 교육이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왜냐면 왕에게는 자식들이 많았으니까 여인들이 많고.
어, 그죠, 그죠.
그러니까 엄마의 신앙 교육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이 솔로몬의 이런 신앙이 결국 누구의 영향을 받았냐?
엄마.
밧세바의 영향을 받지 않았나라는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결국 밧세바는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견고하게 세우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적지 않게 영향을 준 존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음, 그래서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야.
응, 마리아죠?
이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한 상태였어.
아하.
근데 마태복음 1장 16절에 보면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심에 라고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여인이야. 잘 알고 있지?
그죠? 음.
어린 처녀의 몸으로 잉태했기 때문에 큰 수치를 당할 수도 있고 파혼을 당할 수도 있어. 자기 인생이 진짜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이 마리아는 뭐만 믿었어?
그죠, 그죠. 말도 안 되나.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랐던 여인이야.
네, 이렇게 해서 5명의 여인들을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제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일이 있어요. 이걸 다 얘기하면 좀 얘기가 좀 복잡해질 것 같은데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짚어볼게요. 그 유다의 다말 얘기가 나올 때는 요셉이 형들한테서 팔려가고 난 뒤에 나오는 게 이제 그 유다에 관한 얘기잖아요. 큰 아들이 죽고 또 아들이 죽고 그래서 셋째 아들까지 죽을까봐 안 주고 그러다가 그 나중에 그 유다가 큰 아들 죽고 둘째 아들 죽고 뭐 이런 그 아픔을 가졌던 것 때문에 나중에 그 애굽의 식량을 구하러 갔을 때 그 베냐민을 잡을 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아이를 안 데려가면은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다 그래가지고 뭐 그런 얘기들을 쫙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다 계열의 예수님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라합에 관한 얘기 있죠. 그 여리고 들어갈 때 라합에 관한 얘기 하는데 그 라합에 관한 그 기생이지만 그 사람을 두서를 탈출해 놓고 자기가 그 안에서 밖에다가 붉은 그 깃발을 이렇게 달아매잖아요. 붉은 깃발을 달아매는데 그 안에서 그 깃발을 달아맨다는 거는 이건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거든요. 그것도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고요. 룻도 마찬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네 번째 여자가 밧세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밧세바가 무슨 일을 했어요? 간통한 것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솔로몬이라는 사람을 지혜의 왕을 가리켰다고 지금 이렇게 여기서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자, 이제 한번 볼게요. 마태 족보에 있는 다섯 여인들 이렇게 제목이 붙어서 저기다 물음표를 두 개를 붙였어요. 자, 한번 볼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1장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3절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여기서 이름이 누구 이름이 나오죠? 우리아죠. 밧세바라는 이름 여기 없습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께서 그리스도라 칭하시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자, 이 안에 밧세바가 있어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지. 이름이 박힌 사람은 누구예요? 우리아예요. 우리아. 우리아가 들어있는 거지 밧세바라는 이름이 여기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족보의 다섯 여인이 아니라 여인의 이름은 네 사람밖에 없어요. 다말도 죽을 각오를 하고 덤빈 거고요. 죽을 각오를 하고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지금 나선 거고요. 라합도 죽을 각오를 하고 밖에다가 그 빨간 깃발에 뭘 매달잖아요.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근데 우리아의 아내에게서지 밧세바가 아니에요, 이거. 마리아에게서, 마리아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을 각오들을 하고 그걸 다 하게 된 거죠. 룻도 그런 얘기를 한 거고요. 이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도 그 모압 여인하고 암몬 여인들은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그랬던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오게 됐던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밧세바가 여기서 한 일이 뭐가 있어요? 밧세바가 지금 다윗하고 간통한 얘기밖에 무슨 얘기가 있냐고요. 요즘 박원순이가 죽어가지고 박원순이가 지금 자살하고 죽었죠. 성경 속에는 자살한 사람은 가룟 유다밖에 없어요. 근데 그 공지영인가요? 공지영인가? 거기에 그 뭐 무슨 영화를 그 사람이 친 거라며요. 근데 공지영이가 그랬어요. 뭐 주님의 품에 안 낀다고 엿 같은 소리들을 했거든요. 성경책에서 자살한 사람은 가룟 유다밖에 없어요. 가룟 유다밖에. 그런데 박원순이가 주님의 품에 안긴다고 공지영이라는 그 정신 나간 여자가 그런 소리를 했죠. 자, 여기서 밧세바가 지금 여기서 이지은 전도사님이 굉장히 지금 말을 아주 군더더기 없이 말을 아주 정확하게 큰 소리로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아주 이 유튜브를 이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해야 될 것만 같은데, 이제 그 중간에 한 부분씩만 틀린 것만 잡는 거예요. 뭐, 옥의 티를 수정하자는 거지, 흠을 잡겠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근데 반드시 알자는 거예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기 이름이 들어간 사람은 우리아가 들어간 거지 밧세바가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밧세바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간통한 것밖에 없다고요. 왕이 오라고 그랬다고 거기 쫓아간 거. 근데 그리고 또 왕 위에 보이는 데서 목욕은 왜 하냐고요.
그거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이건 문제가 있는 여자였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까지 14대요. 다윗이 두 번 들어가죠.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사로잡혀까지 14대요. 그러니까 다윗이 두 번 들어간 거예요. 중복 들어간 거예요. 그럼 14, 14, 14 하면 42이 돼야 되는데 다윗이 두 번 들어갔기 때문에 41가 되죠. 그러니까 다윗을 대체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우리아인 거예요. 우리아. 우리아가 어떤 사람이죠? 충신이잖아요. 헷족속이지만은 와가지고 그 자기 와이프하고 잠자기 했더니 잠도 안 자고 그냥 가가지고 나중에 그러니까 전투하는데 최전선에 보내서 죽게끔 만들었잖아요. 그 사람이 우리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윗이라는 사람은 히브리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은 다윗을 다윗 다윗 했잖아요. 그 다윗을 여기서 다윗 별거 아니라고 해서 팍 죽여버리는 거죠. 다윗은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 1장에 다윗은 이 소리가 얼마나 싫었겠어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우리아의 우리아. 그래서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내려갈지 14대요. 그러는 요 다윗부터 14대요가 요게 우리아로 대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14명, 14명, 14명에서 42대가 될 때 그 다윗의 이름이 두 번 중복된 거고 하나가 대체가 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족보에 이름이 들어있는 사람은 다섯 여인이 아니라 4명의 여인이고요. 밧세바는 여기서 저걸 칭송을 받아야 될 아무런 이유 없어요. 오직 그 여자는 간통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전에는 저희가 다니는 교회에서 한 20년 전인가 교육전도사님이 오셔가지고 아주 열성적으로 그냥 큐티를 이렇게 막 홈페이지에다가 제가 홈페이지를 만들어 놨는데 거기다 이 큐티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얘기 중에 리브가 얘기가 나온 거예요. 리브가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교육전도사님이었는데 그 리브가가 아버지가 큰아들한테 축복을 하려고 그랬다는 거를 알게 돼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했냐 그러면 자기가 나서가지고 속이잖아요. 팥죽을 끓여주고 뭐를 해가지고 속이잖아요. 그런데 그 상황을 그 리브가가 아주 잘했다는 거예요. 그거를 꼭 해야 할 일을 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 일을 위해서 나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건 아닌데 그랬어요. 저건 아닌데 그러면서 책방에 다니면서 많은 책에서 이렇게 뒤져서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그 부분이 모호하게 적혀 있어요. 리브가가 야곱을 통해 가지고 아버지를 속인 거지, 이삭을 속이잖아요. 팥죽을 끓여주고 여기다가 털 가죽을 붙이고 뭐 해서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 여장들이 그거를 그 여인이 자기가 할 일을 한 거고 하나님을 위해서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하면 이건 큰 오산이 되는 거죠. 이건 절대 옳지 않습니다. 그거 옳지 않아요. 에스더 이야기에서도 보면 그러잖아요. 네가 아무 소리 않고 있으면은 너는 너 혼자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너 아닌 다른 방법으로 이 유대인들을 다 구할 것이다. 그러고 너희는 죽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한테 내가 나서서 그 하는 그 일이 그렇게 한 일 있잖아요. 하나님을 속이고 그거 한 거, 다 이삭을 속이고 밧줄을 속인 거, 그거 리브가가 똑바로 한 일 아니에요. 그 죄짓는 일이었죠. 그것도 바로 한 일 아니라고요. 여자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보고 이러다가 그 열성이 이렇게 지나쳐가지고 그런 것들을 보고 그게 옳은 거라고 판단하시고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은 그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것은 많은 곳에서도 볼 수 있어요. 다윗이 사울 그거 잡혀 있을 때 자기가 죽일 수도 있는 거 안 죽이잖아요. 그거 전부 다. 그래서 다윗이 유능한 사람이 됐던 거고요. 그래야 못했던 상황이거든요. 그냥 박원순이 생각이 나갖고 지금 이거 중간에 이렇게 하나 만들어봤는데 옥에티가 아닌 것도 아니네요. 옥에티 맞긴 맞네요. 나도 성경을 가르칠 수 있다는 책을 지으신 저자분인데 이지훈 전도사님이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본 유튜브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군더더기 하나도 없이 성경에 관한 얘기만 또박또박 얘기를 하시면서 아주 큰 소리로 그 아들을 앞에 앉혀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소리를 가만 생각해보면 웃음이 나와요. 자, 아들을 앞에 놓고 저렇게 웅변하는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수정되고 고쳐져야 됐으면 좋았겠다 싶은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